얼마나 좀 찍었어.
온 동네 떠나갈 때 불어젖히는 소리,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 두리둥실 귀여운 아기, 하얀 그 얼굴.
아이고. <laughs> 이 뒤집기. <laughs> 어? 인사해야지. 어, 왔어. 아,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고 불고.
엄마, 보청기 안 해가 왔어요. 엄마, 용돈 전달식인데 받으소. 빨리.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손주까지. 우리도.
계좌로. 신세면 다르다.
아니, 일가 먹으실까봐. 일가 먹으실까봐.
아이고, 이제 부끄럽다.
자, 이야, 다르다.
크게.
할머니 안 들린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호진이에요. 할머니의 85번째 생신을 축하드려요. 저희가 할머니 집에 갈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고 용돈도 자주 주셔서 감사해요. 요즘에 저희가 할머니를 자주 못 뵈서 죄송해요. 앞으로는 잘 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작년에 할머니의 85번째 생신을 축하하는 편지를 읽는데 얼마 안 되고 같은데 벌써 1년이 빠르게 지나 할머니의 86번째 생신을 함께하게 되었네요.
엄마 품에 정들은 고운 아기 같아요.
다시 한번 할머니의 86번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맑은 눈과 예쁜 미소를
새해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내세요.
내게 전해준 그대의 날 축하해요.
네가 볼 때까지.
오늘
저를 아껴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평소에 할머니께 연락을 자주 못한 것 같아요.
당신이 오신 날
앞으로는 연락을 자주 해보려고 노력할게요. 할머니 앞으로 100살, 200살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
축하해요.
항상 저 예뻐해 주셔서 감사해요.
당신의 생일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할머니의 186번째 생신을 축하드리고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별이 빛나는 이 밤에
이제 서지 호지 용돈 줘라. 잘했는데. 할매가 줘야지. 할매가 받은 거 풀어야지. 어디 가노? 용돈 주사 그러면 서지 호지 용돈 좀 줬어.
용돈 줘야지.
축하해요. 오늘은 당신이 오신 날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별이 빛나는 이 밤에 소중한 그대와 함께.